알콩달콩 놀이키트. 9월 3주차 명절음식 죽방울 놀이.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
잠깐! 놀이세미 놀이 팁.
오늘은 추석 명절에 하는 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벌초하기예요. 벌초는 무덤의 풀을 베어서 깨끗이 하는 거래요. 추석을 맞이하여서는 반드시 벌초를 하는 것이 자손의 효성의 표시와 도리로 여겼어요. 이번엔 차례예요. 명절 아침에 차례를 지내는 이유는 조상에 대한 고마움을 표시하고 후손들이 잘되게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차례를 지내는 거예요. 성묘하기예요. 햇과일과 곡식을 조상께 바치는 의미를 가진대요. 달맞이예요. 달을 보고 소원을 빌면 소원이 성취된다고 믿었대요. 우리 친구들도 부모님과 보름달을 보면서 소원을 빌어보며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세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저도 달 보면서 소원 빌 거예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